달무리. 김승하 시인. 할머니 한 올 한 올 달빛을 풀어 물레 돌리시던 밤, 하얀 베적삼 옷 스미던 눈물일런가. 내 유년의 오랜 기억 속 구슬픈 남도 창 한가락 밤송이 빈 껍질 속에 잠긴 달무리 할머니 대지팡이 짚고 떠나신 뒤 해소병을 앓던 어머님 잔기침 소리 처마 끝에 떨어지고 풀물처럼 온몸에 신경이 돋아 오죽 마디마디 잠긴 그믐 개천에는 목화 타래 달빛을 물고 달아난 은어 떼 은빛 화살이 되어 돌아오지 않고 세상의 깊이를 재며 건너온 만월 달빛의 머리칼을 풀고 바람의 가지 끝 이우는 감꽃 잎 터는 달무리 수틀 속에 피던 누이의 꿈일런가. 한 땀 한 땀 달빛을 엮어 누이의 고운 얼굴 색실에 뜨이는 밤 내 유년의 오랜 기억 속 호롱불에 그을린 달무리.